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정말 나라가 미쳐 돌아가고 있다는 표현이 딱 맞습니다. 민주당이 입법과 행정을 장악하더니 법원, 검찰 등 국가 핵심 권력을 해체하고 있습니다. 국가 해체 프로젝트가 가동 중입니다. 권한 없는 합참의장에 의한 군 장성 삼십여 명 축출, 내란 청산 티에프 설치, 공무원 색출, 보수 야당 해체 시도, 그리고 언론 재갈 물리기, 공포와 침묵이 일상이 되고 내란 청산이란 이름으로 완장사회가 되었습니다. 민주주의가 종말을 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십일월 칠일 자정, 검찰은 범죄자 이재명 대통령이 핵심 등장인물인 대장동 개발 민관 유착의 부패 범죄의 일 심 판결에 대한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측근들이 중형 유죄의 판결을 받고 이제 이재명 대통령의 범죄가 선명해지고 있는 이 재판을 검찰이 항소하지 않는다는 것이 말이 되는 일입니까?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있어서도 안 되는 일입니다. 이번 항소 포기 지시는 직권남용이자 직무유기입니다. 권력형 수사 방해 범죄입니다. 검찰 농단입니다. 이재명 정권의 잔인한 권력에 굴종한 수뇌부가 결국 이재명 대통령으로 향하는 대장동 범죄 수사를 스스로 봉인하는 것입니다. 법치와 사법 정의를 암매장한 것입니다. 항소 자제라고요? 항소 자제는 전부 유죄 판결을 받았을 때, 양형 부당이 있을 때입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명백히 일부 무죄를 받았습니다. 특경각, 특경법이 적용되지 않고 일반 배임죄가 적용되었습니다. 자동 항소 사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직권남용, 직무유기입니다. 이 모든 상황을 지시하고 지휘한 것으로 외관상 보이는 정성호 법무부 장관은 즉각 사퇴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대통령실 개입 여부, 대통령의 지시 여부에 대해 명명백백하게 밝혀야 할 것입니다. 검찰의 항소 포기로 대장동 일당에 대한 추징금 칠천팔백십사억 원의 국고 환수 기회도 박탈되었습니다.
부패 집단에게 천문학적 이익과 면죄부를 주고 성남시 수뇌부의 책임을 꽁꽁 숨겨서 국민의 상식과 법치 요구에 정면으로 어긋난 중대한 사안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범죄자 대통령 이재명 때문입니다. 자유대한민국의 해체, 국가 해체의 위기입니다. 오로지 범죄자 대통령만을 위해 법치를 왜곡하고 국가를 해체시키고 범죄를 은폐하는 독재 권력의 장막을 반드시 걷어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범죄자 이재명 대통령의 다섯 개 재판 즉시 재개할 것을 촉구합니다. 그것이 바로 대한민국이 바로 서는 길입니다.